준결승전입니다. 자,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원자 지진 덱으로서 랭킹 top 100위에 들어간다는 자체는 굉장히 이제 좀 안정적인 덱이라는 건데 놀랍죠. 원자랑 지진 주제에 우리가 그동안에 그렇게 생각했던 그런 뭐 파워덱과 비빌 수 있겠어 라고 생각했던 바로 그 원자랑 지진이 지옥 주사위와 20라운드까지 갈 수 있는 저력이 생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무시하면 안 돼요. 20라운드까지 가면서 레온이랑 나이트 스킬을 맞았을 때 아래쪽에 있는 크크님이 더 불리해요. 제가 뭐 거의 뭐 보스님의 덱을 극찬을 하고 있죠. 그만큼 제가 이번 시즌에 득을 많이 본 덱이에요. 원지스지 후반에 슬라임 잡는 방법 봐야겠어요. 원지스지 후반에. 그러니까 원지스지를 플레이하다가 가장 뜨끔하는 순간은 아무래도 가장 최악의 순간은 슬라임인 것 같아요. 근데 그 슬라임도 그냥 처음부터 나오는 슬라임이 아니라 중간에 한 3분의 1 지점, 2 지점에 바실리스크가 뱉는 슬라임은 정말 난감합니다. 그러면은 바로 스위칭 시켜서 원자 자리 배치하고 지진을 막 합쳐야 돼요. 그때 이제 SP가 펑크가 나죠. 가끔 가다가는 질 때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영상에서 한번 공략을 해드렸듯이 이제 이 원지스지 덱은 예전에 원자 지진 덱이 아닙니다. 예전처럼 똑같이 원자 덱을 돌리면 안 되고, 예전에는 어땠죠? 8웨이브, 데스 웨이브라는 개념이 없었을 때, 광폭화라는 개념이 없었을 때에는 몹의 이동 속도가 일정했어요. 일정했기 때문에 그렇게 큰 지장이 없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1번, 2번, 3번의 원자만 제대로 확보를 하면 그렇게 라운드를 버티는데 큰 무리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달라요. 이제는 몹의 이동 속도가 빨라졌기 때문에 8라운드부터는 마의 라운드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로 원자 지진 덱에게는 상당히 어려운 라운드가 되기 때문에 그 몹의 이동 속도를 계산해서 이제는 1, 2, 3번이 아니라 4, 5, 6, 7번까지 원자를 골고루 확보를 해야 된다. 그 중에서 1번, 3번, 7번 위치에 있는 원자가 굉장히 중요해요. 각 모서리, 처음 시작과 모서리에 있는 원자가 몹에게 상당히 많은 퍼디를 넣게 됩니다. 이 위치죠. 1번이고요. 2번이고요. 7번입니다. 이 위치가 이제 상당히 중요한 원자의 핵심 위치다. 우리 아래쪽에 크크님 덱을 조금 한번 보도록 할까요? 필드를 보면은 조준 위치가 굉장히 중요하죠. 조준 위치에 붙어있는 달, 이것만 확인하면 돼요. 두 자리가 있는데 한 자리만, 아까 전에 바로 방금 전판에 반지하님이 운영하시는 거 보셔서 아시겠지만 조준 위치 두 개를 굳이 무리해가지고 다 확보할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20라운드 이상은 무조건 돌파를 하는 덱이기 때문에 둘 중에 한 자리만 확보를 하더라도 무조건 올라가요. 12달 기준으로. 그러니까 한 자리만 확보했으면 그냥 그대로 그냥 버티시는 분들도 있어요. 더 이상 눈금 신경 안 쓰고 어차피 나이트나 레온 맞으면 경기 끝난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냥 도중 위치에 실성 과열 하나 붙이고 거기에 7단 하나 붙이고 활성화 딱 시켜놓고 그냥 끝까지 가요. 상대 죽을 때까지. 그렇게 해서 나는 편하게 경기했어. 지면은 그만이야. 저도 아깝지 않아. 나는 이 경기에 그만큼 공을 들이지 않았어. 뭐 이런 생각인 거죠. 그렇게 플레이를 하시는 분들이 있다. 6라운드잖아요. 자, 보세요. 이 위치 있죠? 여기에 지금 원자 눈금이 너무 작아요. 지금 6라운드면 아무리 못해도 눈금 한 탑으로 한 4, 5 눈금 정도, 아무리 못해도 최소한 5 눈금 정도는 확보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눈금이 좋지 않아요. 이렇게 되면은 뭐가 문제냐면 SP가 문제죠. 지금 이제 SP가 지금은 여유가 있어 보이는데 이 SP가 <clears throat> 점점 마르게 될 겁니다. 그만큼 더 많은 양의 지진을 합쳐야 돼요. 또 지진을 합칠 때마다 SP를 쭉쭉 빨아들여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죠. 수급이 안 되는 거예요. 사용하는 만큼. 그게 이제 앞쪽에 원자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하나 말씀드리면 이 위치에 원자가 들어가면 좋고요. 그 옆에 이 위치에는 원자 옆에 바로 옆에 지옥이 들어가면 좋습니다. 이 두 자리가 핵심 자리 중 하나예요. 근데 이제 랭커 원지 스지 분들이 이런 자리에 구애를 받지 않으려고 그러니까 원자의 특성을 사용을 하거든요. 죄송합니다. 아까 전에 설명을 잘못 드렸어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원자 특성을 사용할 때에는 아까 전에 제가 1, 2, 3, 4, 5, 6, 7번이라고 그랬잖아요. 그게 아니야. 1, 2, 3번 이렇게 이렇게 해요. 여기까지. 이렇게 원자를 특성일 때는 이렇게 잡아야 돼요. 자, 잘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앞쪽에 눈금이 좋지 않아요. 그나마 이제 다행인 거는 원자의 특성을 사용하기 때문이죠. 보스님 굉장히 원자 자리 가운데 잘 잡고 있어요. 저 가운데 쭉 가운데 줄 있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자리거든요. 여기가 원자 특성을 사용할 때 그 자리. 만만치 않아요. 두 분 다 그 저력이 절대 만만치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랭킹 top 100에서 랭킹 대전하고 있는 느낌이에요. 똑같아요. 이런 느낌이에요. 마치 미러전을 보는 느낌. 내 자신과 싸우는 느낌. 뭐 여러분들도 한 번씩 느껴 보셨을 거예요. 전혀 서로 팽팽하게 밀리지 않는 자신과의 싸움. 레온이 자, 지진 하나 합치고 맞아요. 지진 하나 합치고 맞는 게 자, 됐습니다. 자, 어쨌든 처리는 됐어요. 1번, 2번에 이 원자 자리가 상당히 좋죠. 5성 원자 두 개가 돌고 있기 때문에 SP가 계속 쌓이게 될 겁니다. 지금처럼. 이 앞쪽에 원자가 이렇게 고눈꿈으로 잡혀 있느냐 잡혀 있지 않느냐에 따라서 지금 SP가 32,000을 넘기고 있는 보스님. 근데 이게 절반이 될 수도 있었어요. SP가 쌓이지 않고 거의 뭐 이 정도면은 원자 덱을 해박하게 판 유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잘 유지하고 있고 잠시 뒤에 지진을 합치면서 SP를 수급합니다. 상당히 좋아요. 또 레온이죠. 자, 이제 아래쪽에 필드를 한번 볼게요. 크크님은 완성됐어요. 필드는 뭐 여기서 이제 욕심을 조금 더 부린다면 뭐 한 7성 스위치? 7성 스위치 정도 하나 더 이제 도박성장으로 나오거나 6성 스위치를 합쳐가지고 뭐 7성 뭐 다른 무언가를 노린다거나 뭐 그렇게 할 수가 있겠죠. 거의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이 정도면은 나이트를 한 방 맞거나 뭐 레온을 맞는다고 하더라도 당장 10에서 20라운드까지는 휘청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무조건 20라운드까지는 가는 필드거든요. 반대로 보스님이 불똥이 떨어졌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원자 지진 소환 덱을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원지소 덱으로 아무리 잘한다고 하더라도 뭐 보스운, 순풍, 배 타고 고층으로 올라간다고 해도 한 15라운드, 16라운드가 한계거든요. 더 이상 버티기가 어려워요. 근데 이렇게 고라운드까지 버틸 수 있는 원동력은 지옥입니다. 그러니까 원자 지진 덱을 이용하시는 이제 갓 아래에서 올라오신 저클래스 유저분들은 꼭 지옥을 넣고 플레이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처럼 클래스의 영향을 그렇게 크게 타지 않고 올라갈 수 있는 덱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아요. 육성 지금 원자가 괜찮네요. 나쁘지 않네요. 5성, 6성 돌고 있기 때문에 이거 한번 합치면서 그죠? 위쪽에 합치고 그렇죠. 눈금이 많이 쌓이고 있는데 이 성장이 잘 돌아야 됩니다. 그렇죠. 위쪽에 합치고 자, 기사회생하고 있는 상황. 와, 이렇게 자, 괜찮네요. 아직까지는 버틸 수 있네요. 자, 나이트입니다. 자, 여기서 아마 경기 승패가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어라 어라 어라. 자, 확보하네요. 자, 지진 확보하면서 나이트를 봅니다. 자, 이제 자, 여기서 잘 봐주세요. 뭐 운이 좋아서 원자가 빡빡빡 퍼딜이 들어가면은 상관이 없는데 필드가 한번 바뀌었을 때가 가장 취약하거든요. 지금처럼 바로 지진 합쳐서 속도를 죽여야 됩니다. SP 아끼면 안 되고 지금 괜찮아요. 좋습니다. 자, 잡았어요. 지금 상당히 좋아요. 둘 다 너무 좋은데. 와, 이거는 모르겠다. 이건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이번에 나이트가 아군이었어. 둘 다. 지진하고 지옥을 이용한 덱으로 한 개 라운드까지 왔어요. 20라운드까지 올라왔으면 거지 올라올 때 다 올라온 거거든요. 그나마 이 덱이 이제 안정적인 게 성장 때문인 것 같아요. 성장을 넣고 눈금을 보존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버틸 수 있는 게 아닌가. 지진 합치면서 다만 이제 지금 지옥이 없기 때문에 지옥을 빨리 확보를 해야 되는데 이거 SP 계속 거들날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SP가 부족한 건 아니에요.
자, 이거 지옥이 나와야지 안정적이 될 텐데 계속 눈금 계속 오르거든요. 이러다가 끝나거든요, 지옥이 없으면. 자, 지옥이 나왔습니다. 육성 지옥이 떴고요. 이렇게 되면은 다시 또 다시 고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원동력이 생긴 셈입니다. 결국은 나이트나 레온이 이번 승패를 좌우하게 될 거예요. 둘 다 덱의 컨디션을 보면은 그렇습니다. 원자 지진 덱으로 20라운드까지 올라가는 이런 영상은, 이런 경기는 바로 이런 대회에서만 보실 수 있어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기회가 흔치 않습니다. 눈금이 너무 좋죠? 원자 지진 덱으로 이 정도까지 필드를 바꾼다면 뭐 원툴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 자, 하트 하나가 깎였어요. 처리됩니다. 괜찮아요. 아직까지는 괜찮은데 일단은 앞쪽에 있는 거 5성 합쳐야죠. 그쵸? 5성 합치고 지진을 최우선으로 확보하고 있습니다. 오! 자! 어! 튕겼다가 들어왔어요. 와, 아슬아슬합니다. 정말 아슬아슬해요. 이번에 레온을 버티면은 원자가 이깁니다. 이번 라운드만 버티면 원자가 승리를 하게 됩니다. 어떻게 되나 끝까지 보시죠. 과연 이번 라운드를 버틸 수 있을지. 17초 남았습니다. 17초. 아빠야 안녕. 자, 이렇게 경기가 어? 어? 어라? 어? 자, 원자가 괜찮아요. 아직 괜찮아요. 자, 라인 밀립니다. 버티나요? 이걸? 아, 이번에 버티기 어렵습니다. 이번 2연 레온이기 때문에 경기를 원자가 승리를 하게 됩니다. 자, 굉장히 명 경기를 두 분 보여주셨어요. 이런 뭐, 와, 이건 정말 연속으로 굉장한 명경기가 계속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 정말 이 대회에서만 볼 수밖에 없는 이런 명경기 정말 대단합니다. 지진 합치고 들어가야죠. 그렇죠. 지진 합치고, 자, SP는 여유가 있기 때문에 와, 마지막에 삭제되는 거 보셨어요? 자, 박수. 이거는 정말 명경기입니다. 굉장히 좋은 경기 펼쳐주셨고 두 분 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와, 정말 대단하네요. 정말 그냥 정말 대단하네요.